예, 우리 시월달 우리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네 가지 주제인데요. 우리가 먼저 바꾸고 버려야 될 것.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우리 붙잡았어요. 누릴 것. 오늘은 기다릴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가 마지막 주는 도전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뭘 바꿔야 되느냐? 사탄이 준 열두 가지 것, 이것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어, 창세기 삼 장 근본 문제 통해서 오는 나, 나의 것, 그리고 나의 성공. 이게요, 사도행전 십육, 십육, 십삼, 십육, 십구 장에 이 국가와 그리고 지역과 그리고 가문과 가정을 통해서 이게요, 틀린 사상, 우상, 또 무속 점술, 종교라는 것을 통하여서 이제 이게 틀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개인에게 올 때는 우리가 신분이 마귀의 종, 마귀 자녀에서 내세 배경이 지옥 배경 속에서 살다가 결국에는 후대에까지 이 문제를 물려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걸 열두 가지라고 하거든요. 성공한 사람도 여기 안에 살고 있어요. 그 미국의 테슬라 자동차 회사의 씨이오가 일론 머스크잖아요. 근데 일론 머스크의 큰아들이 열여덟 살인데 딸이 됐어요. 딸.
무슨 이야기예요? 트랜스젠더로 성전환 수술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테슬라가 원래 있던 회사가 캘리포니아의 회사에, 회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텍사스로 회사를 옮겼어요. 왜 그러냐? 텍사스는 그 굉장히 좀 보수주의적이거든. 근데 캘리포니아에서는 어 요즘에 지금 시월 이십칠일 날 기독교인들이 그 광화문에서 이백만 명들이 모인다고 하잖아요. 성소수 특별법. 이거 반대하기 위해서 모이잖아요. 차별금지법 반대하잖아요. 무슨 이야기냐면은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 어떤 뭐 새 가족이 왔다. 그런데 두 사람이 남자와 남자가 결혼을 하려고 목사님한테 주례를 부탁했어. 근데 목사님이 거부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감방에 가는 거야. <laughs> 이 법을 지금 통과시킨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목사님이 남자와 남자가 결혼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줘야 돼? 주례 서줘야 돼? 말아야 돼? 예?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이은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 법이 통과가 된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러면 테슬라가 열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큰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남자와 여자가 거세를 한다 이 말이에요. 성인이 되기 전에 자기 성 정체성이 아직 확립이 되지 않은 시절에 자기가 그 성 정체성에 대해서 내가 수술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거예요. 테슬라가 결국에는 그 이제 큰 아들인 큰 아들하고 절연을 맺었어. 절연을 했어. 열받아 본 거지 한마디로. 무슨 이야기예요? 여기 있는 거 열두 가지. 불신자 세상에 있는 씨이오도 성공한 사람들도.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 그리스도. 인생의 근본 문제 창세기 삼 장 육 절, 육 장 십일 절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어요. 그 이름이 그리스도입니다. 예. 그래서 그리스도를 붙잡고 우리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셨어요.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어요. 지금도 사탄의 권세, 마귀의 일을 멸하셨어요. 우리, 그래서 우리의 과거와 오늘과 미래에 대한 영원하고 완전한 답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 지금 부를 때 하나님은 역사를 하셔요. 그리스도 이름을 통하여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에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지난 주간에 그랬죠. 우리가 누릴 것 그랬어요. 칠망대, 내 안에 이 열두 가지 것으로 세워져 있는 사탄의 망대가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제 사탄의 망대, 이게 무너져야 된다니까. 내 생각, 내 기준, 말씀 안 따라가는 거. 다 내 기준, 내 생각, 내 경험에서 나오는 거. 그리스도께 복종하지 못하는 거. 다 무너뜨리시기 바랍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보좌의 축복이 하나님 형상 속에, 생명력 속에, 나의 업과 나의 현장 속에, 내 교회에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걸 누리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의 과거, 오늘, 미래 속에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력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망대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열두 가지를 통해서 역사하는 이 공중권세 잡은 흑암의 세력 이기는 시공간 초월하는 우주의 능력이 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미래를 살릴 수 있도록, 그러죠? 미래 재앙시대 반드시 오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미래 살릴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십이 대 아이피의 능력 내게 주시옵소서. 그럴 때 나와 교회 안에 이 세 가지 뜰 세워지는 망대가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만 누리라 이 말이에요. 이거 외에는 다른 거 누리지 말라 이 말이에요. 이것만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제, 어제, 기, 어제가 기도초에서 그랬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림이 정확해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누리시기 바랍니다. 누림이 정확하면 기다릴 수가 있어요. 왜 기다림이 안 되냐? 누림이 안 되지기 때문에 그래. 아멘? 정확한 것을 붙잡고 누리라 이 말이에요. 다른 거 누리지 말고 이것만 누리라 이 말이에요. 아멘. 오늘은 기다릴 것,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망대를 가진 사람이 이제 여정의 길을 간다고요. 예. 여행 가잖아요, 여행. 그죠? 여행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날마다 우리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느냐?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길은 어떤 길이냐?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을 누린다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세요. 오늘 하나님, 하나님 만나는데 말씀으로 나에게 찾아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말씀 만나는 것이 하나님 만나는 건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 누리고 그리스도의 권세 사용하는 것이 성삼위 하나님 비밀 누리는 거라니까. 성령이 나에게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어, 이때 뭐가 보이더냐? 하나님이 주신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이 있어요. 비밀이라 그랬어요? 예. 비밀. 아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몇 가지 비밀이냐? 열 가지라 그래요? 아무도 몰라. 이 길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길이에요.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을 살리고 나를 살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길은 영적 서밋의 길이요, 영적 사실을 알고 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무경쟁하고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시너지의 축복을 누리는 길이에요. 그래서 위기와 하나님의 축복이 반대에 있어요. 반대편에 있다니까. 그래서 경쟁하지 않고 재창조의 길로 하나님께서 Nobody nothing에서 모든 것 살리는 절대 응답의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에게 어, 흔들리지 않는 발판이 있어요.
어디 목사님 <laughs> 교회, 어느 목사님 교회 갔더니 여기, 여기 강대기상이 있죠. 다녔더니 삐끄덕 삐끄덕 <laughs> 그래, 삐끄덕 삐끄덕 불안해. <laughs> 발판이 흔들흔들 하다니까 소리가 삐끄덕 삐끄덕 한다니까. 여러분 차 밑에서 목사님 차에서도 지금 고무 소리가 나. 이렇게 뭐죠? 그 얼턱 올라갔다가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찌끄덩 찌끄덩 <laughs> 소리가 나. 근데 비가 오면 덜 나요. 오늘 발판, 우리 서 있는 발판이 흔들흔들 거리면 어떻게 될 거예요? 어, 우리가 배를 타고 가잖아요. 왜 멀미해? 발판 위에 서 있지 않아요. 땅 위에 서 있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배낚시 한번 해보세요, 가서. <laughs> 목사님은 그 물고기를 낚은 게 아니라 목사님 <laughs> 물고기 물고기 밥 주러 가. <laughs> 낚시하러 가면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물고기 낚도록 좀 목사님 옆에서 돕는 사역을 하거든. 왜 그러냐? 발판이 없으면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흔들흔들해. 배 타면 어떻게 돼요? 위아래 좌우로 흔들흔들 하잖아요. 막 속이 울렁울렁 하거든. 제주도에 뭐 제주도에 갈 때 배 타고 한번 갔는데 출발하면서부터 도착할 때까지 화장실에 화장실 변기 잡고 갔다니까. 도착하니까 하늘이 노래 보이더라고. <laughs> 왜 그래요? 발판 위에 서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열 가지 발판 위에 서 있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발판이냐? 하나님의 절대주권, 생사화복의 모든 것의 주권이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이게 발판이란 말이에요. 흔들리지가 않아. 내일 또 피디 수첩의 다락방 나옵니다. 터집니다. 여러분 <laughs> 전부 다 이걸 응? 사탄이 그냥 다 편집을 그렇게 기가 막히게 해놨어. 보니까 발판, 절대주권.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것도 발판 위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영적 사실 뭡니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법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성령의 역사. 이게 성삼위 하나님이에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발판이 돼야 돼. 아멘. 또 하나의 발판이 뭐냐? 하나님의 영원한 보증서. 하나님의 보증서가 뭐예요? 성경 말씀. 저 여러분의 발판이에요, 이게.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발판 되죠. 그리고 성경이 우리의 영원한 보증서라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내 몸을 하나님께서는 성전 삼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삼으셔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전도 선교에 대한 절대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셔요. 그래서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통치하심. 우리는 한 번은 죽게 돼 있어요. 내 인생은 하나님이 죽는 날짜를 정해놓은 우리는 시한부 인생을 사는 거예요. 말기 암 환자, 말기 암 환자처럼 사, 뭐 날짜 정해가지고 사형 선고 받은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시한부 인생 정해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걸 알고 하나님의 상급을 위하여 우리가 살기 바랍니다. 예, 이것이 발판이에요, 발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살면서 어떻게 이 여정의 길을 가느냐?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여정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구원받았다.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응답 받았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사탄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셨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피와 같이 우리 붉은 죄가 흰 눈과 같이 휘어졌다. 피를 덮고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 사죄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오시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이 인도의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뭐 하느냐, 이 세상의 흐름을 바꾸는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흐름을 바꾸려면 뭐부터 해야 되냐? 하나님과 먼저 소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흐름을 타시기 바랍니다. 그게 넓이 높이 깊이다. 내 자신의 흐름이 아닌 율법의 흐름, 육신의, 육신의 흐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통 속에서 나오는 영적인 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람과 소통을 하겠죠. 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분들 딱 보면은 그래요. 위에 어르신들을 잘 모시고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의 좌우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갈 수 있는 리더십, 지도자, 지도자 공부가 돼 있더라고. 그리고 후대들을 잘 끌어올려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과거, 현재, 미래를 보고 흐름을 바꾸는 사람으로 우리가 그 여정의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평생의 전도자의 삶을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게 예순두 가지가 돼요. 예, 오늘은 다 할 수는 없고 스물한 가지만 할게요. 영원하신 언약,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거 가지고 각인, 뿌리, 체질 내리시기 바랍니다. 예. 어, 그러면서 다섯 가지 기도의 비밀 그랬어요. 우리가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이 뭐냐? 저 여러분 감사부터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내게 감사가 없다. 예. 감사부터 회복하셔야 돼요. 내 받은 축복에 대해서. 예. 감사를 회복하고 저 여러분 이제는 말씀의 흐름, 복음의 흐름을 타시기 바랍니다. 흐름을 탈 때 집중이 되어지고 집중할 때 치유가 되어진다 했어요. 미래가 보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서밋, 일곱 가지 서밋의 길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뭡니까? 성경에 나온 인물들, 렘넌트 일곱 명의 삶, 그리고 일삼팔, 그리고 예배와 오지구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아홉 가지 흐름, 그리고 스무 가지 전도 전략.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은 뭐냐? 보호자의 축복으로 함께 가는 여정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누리면서 기다리면서 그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축복만 오늘 또 우리가 누리게 하시고 누림이 정확할 때 기다림이 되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시는 도전의 축복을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렘넌트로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칠망대 축복을 누리며 또 칠여정의 길을 기다리며 기도의 비밀 가지고 나를 살리고 또 교회와 시대 살리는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